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사렛 아침 묵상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또 도전받아서 이 연말연시에 다시금 말씀으로 무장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욥기서 41장 1절로 34절 말씀입니다.
네가 능히 낚시로 악어를 낚을 수 있겠느냐? 노끈으로 그 혀를 맬 수 있겠느냐? 줄로 그 코를 꿰 수 있겠느냐? 갈고리로 그 아가미를 꿰 수 있겠느냐? 그것이 어찌 네게 연속 간구하겠느냐? 유순한 말로 네게 이야기하겠느냐? 어찌 너와 계약하고 영영히 네 종이 되겠느냐? 네가 어찌 새를 놀리는 것 같이 그것을 놀리겠으며 네 소녀들을 위하여 그것을 매어두겠느냐? 어찌 어부의 떼가 그것으로 상품을 삼아 상무들 가운데 나눌 수 있겠느냐? 네가 능히 창으로 그 가죽을 찌르거나 작살로 그 머리를 찌를 수 있겠느냐? 손을 그것에게 좀 대어보라. 싸울 일이 생각나서 다시는 아니하리라. 잡으려는 소망은 헛것이라. 그것을 보기만 하여도 낙담하지 않겠느냐? 아무도 그것을 격동시킬 용맹이 없거든 능히 나를 당할 자가 누구냐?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나로 갚게 하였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내가 악어의 지체와 큰 힘과 훌륭한 구조에 대하여 잠잠치 아니하리라. 누가 그 가죽을 벗기겠으며 그 아가미 사이로 들어가겠는고? 누가 그 얼굴의 문을 열 수 있을까? 그 두루 있는 이가 두렵구나. 견고한 비늘은 그의 자랑이라. 서로 연함이 봉한 것 같구나. 이것저것이 한데 붙었으니 바람도 그 사이로 들어가지 못하겠고 서로 연하여 붙었으니 능히 나눌 수도 없구나. 그것이 재채기를 한즉 광채가 발하고 그 눈은 새벽 눈꺼풀이 열림 같으며 그 입에서는 횃불이 나오고 불똥이 뛰어나며 그 콧구멍에서는 연기가 나오니 마치 솥이 끓는 것과 갈대의 타는 것 같구나. 그 숨이 능히 숯불을 피우니 불꽃이 그 입에서 나오며 힘이 그 목에 뭉키었고 두려움이 그 앞에서 뛰는구나. 그 살의 조각들이 서로 연하고 그 몸에 견고하여 움직이지 아니하며 그 마음이 돌같이 단단하니 그 단단함이 맷돌 아랫짝 같구나. 그것이 일어나면 용사라도 두려워하며 경겁하여 창왕하며 칼로 칠지라도 쓸데없고 창이나 살이나 작살도 소용이 없구나. 그것이 철을 초계같이 놋을 썩은 나무같이 여기니 산이라도 그것으로 도망하게 못하겠고 물매돌도 그것에게는 겨같이 여기오는구나.
몽둥이도 건불같이 보고 창을 던짐을 우습게 여기며 그 배 아래는 날카로운 와륵 같으니 진흙 위에 타작기계같이 자취를 내는구나. 깊은 물로 솥의 물이 끓음 같게 하며 바다로 젓는 향기름 같게 하고 자기 뒤에 광채나는 길을 내니 사람의 보기에 바닷물이 백발 같구나. 땅 위에는 그것 같은 것이 없나니 두려움 없게 지음을 받았음이라. 모든 높은 것을 낮게 보고 모든 교만한 것의 왕이 되느니라.
2021년 이제 마지막 주간, 21년도 마지막 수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이제 욥기서의 대단원이 이제 마지막으로 향하고 있고, 이제 41장, 그 다음에 42장으로 하면 이제 욥기서가 끝납니다. 오늘 욥기서 41장 전체 1절로부터 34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말씀은 절대 강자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생각하고 또 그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의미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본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좀 더 믿음으로 또 말씀으로 살아가는데 큰 힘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하나님은 38장에서 바람, 바다, 눈, 우박 이런 우주의 자연 신비를 말한 뒤에 야생 동물들의 생태라든가 이런 생육에 대해서 얘기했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정의를 의심하는 욥에게 또 40장에서는 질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41장은 리오아단, 악어라고 오늘 읽었는데 원래는 리오야단이라고 얘기했네요. 괴물, 뭐 이렇게 볼 수 있고 바다의 큰 괴물이다. 근데 강력한 힘을 가진 존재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절대 강자라고 할 수 있죠. 우리가 가끔 이렇게 TV 프로나 이런 걸 보다 보면 최강, 강철 부대 뭐 이런 뭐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어떤 단단함의 명사들을 볼 때 군인, 뭐 무기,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내가 믿고 따르는 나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를 욥기서를 통해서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41장에 보면 하나님 욥에게 리워야단 그 악어에 대해서 아주 세밀하게 얘기합니다. 절대 이길 수 없고 그 누가 그것을 잡을 수 있겠느냐. 잡다가 잘못하면 큰 화를 입을 수도 있고 두렵고 떨리기 때문에 다가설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신앙생활하면서 때로는 하나님보다 더 두려워하는 존재들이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건강도 요즘 특별히 코로나 전국에 이 건강에 대해서 상당히 두려워합니다. 내가 이러다 죽으면 어떡하지? 내가 이러다가 병에 걸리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을 갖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자세히 보면 하나님이 뭐라냐면 이 모든 것을 내가 어떻게 한다? 주무를 수 있다. 나의 손바닥 안에 있다. 하나님은 이 욥이 손도 대지 못하고 두려워 덜덜 떠는 친구들 앞에 내가 믿음이 있고 신앙이 있다고 떠들던 이 욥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네가 그렇게 두려워하는 그런 리워야단 같은 그런 존재도 나의 손 안에 있다. 나의 창조의 섭리 안에 있는 것이고 나는 이미 그 모든 것들을 내가 알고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나의 하나님을 그저 신앙의 대상으로만 생각해서 이런 부분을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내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우주 모든 만물을 만드신 분이고 또 그의 창조자가 되신 줄 믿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세상의 그 어떤 군주도 하나님에게 비할 바가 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으면 그의 권력은, 그의 군주는 인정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열린 세상이 되고 밝은 세상이 된 이후에 어떤 그런 절대적 군주의 이야기가 없는 것은 사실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어찌 보면 나의 영원한 왕이시요 또 내가 따라야 될 영원한 아버지이시지만 그 아버지가 어떤 분이냐면 절대자라는 겁니다. 최강 강자, 나의 아버지 하나님. 2021년 한 해를 돌아볼 때 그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셨고 또 그 지켜주심으로 말미암아 지금까지 왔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다가오는 2022년은 그 하나님, 절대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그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2022년은 더욱더 믿음의 왕성한 성장과 성숙을 가질 뿐만 아니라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자로서 내가 다시 한번 나가겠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2021년 이제 마지막 말미의 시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가 지나면 이제 2021년은 우리와 굿바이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지나간 시간을 후회하거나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다가올 2022년을 내가 다시금 믿음으로 기대하며 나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은 어떤 존재로 믿고 따르고 계십니까? 오늘 욥에게 보이신 하나님은 내가 그 어떤 강한 것보다도 더 강한 자다라고 선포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따라서 오늘 하루가 승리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패배자의 그늘이 나를 엄습하지 못하도록 그 하나님을 믿고 나갈 때 2021년을 멋있게 마무리하고 2022년을 우리가 꿈과 희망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나가서 기필코 믿음의 승리를 이끌 수 있는 한 해로 꿈꿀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시고 여러분 삶 가운데 또한 허락하신 귀한 축복이 계속적으로 허락될 줄 믿습니다. 2020년도 말씀을 통해서 또 나사렛 아침 묵상을 통해서 더욱더 강건한 믿음의 성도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나의 아버지 하나님은 절대자이시며 최강의 강자이심을 고백합니다. 아버지를 믿고 우리는 오늘 하루도 나가길 원합니다. 주님, 주의 강한 팔로 붙잡아 주실 때 우리의 삶이 오늘도 은혜의 삶이요 또한 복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욥에게 주께서 보신 것처럼 내가 땅에 그것들을 겨룰 만할 힘이 없겠느냐 했던 그 말씀같이 주님, 나는 주님을 믿습니다. 모든 왕의 왕이 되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